자, Orientation Constraint 이것만 끝나면 한 호흡을 끝내고 쉬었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제가 박스를 만들 텐데요. 십, 십, 십 사이즈짜리 박스를 만들었고요. 여기다 배치했고 그 다음에 박스를 또 만들었습니다. 자, Orientation Constraint의 가장 큰 특징은 회전 정보를 그대로 쫓아간다는 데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제가 이 박스를 이렇게 링크를 걸겠습니다. 그럼 얘를 회전하면 <clears throat> 이렇게 회전을 하겠죠. 근데 이렇게 쫓아오는 거 말고 내가 회전할 때 그냥 이 회전 정보만 얘도 똑같이 제자리에서 하고 싶어요. 그럴 때 쓰는 게 Orientation Constraint이에요. 그래서 사용 방법은 누르고 찍고 찍으면 끝납니다. 그럼 링크 관계 풀어주고요, 당연히. 그래서 회전시키면 이렇게 되죠. 자, 어떻습니다? 간단하죠? 이게 전부인 constraint이에요. 어, 굉장히 빈번하게 쓰이고 기초적인 컨트롤러고 그리고 position constraint랑 같이 거의 빈번하게 요거랑 같이 빈번하게 쓰이는 기본 constraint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안정성도 되게 높고요. 매우 사랑받는 컨트롤러입니다. 뭐 그리고 복잡하지도 않아요, 심지어는. 이 constraint의 특징이 뭐 당연히 다른 constraint에도 있지만 어, 하나만 아니라 두 개에 대한 값도 인식을 해요. 예를 들면 얘를 구십 도 회전해 볼게요. 그러면 하나로 걸었을 때는 구십 도로 쫓아오는데 지금은 어, 갑자기 전화가 와서 잠깐 멈췄는데 뭐 하다 말하는지 모르겠네. 네. 아, 이거 회전. 네, 지금 반반 섞여 있기 때문에 얘가 사십오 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얘가 만약 역회전하면 이쪽 반반을 바라보겠죠. 이런 식으로 어, 여러 개의 object에 constraint를 걸어서 그 중간치를 가져올 수 있고 keep initial offset은 뭐 원래 좌표대로 유지하는 거죠. 링크 구조가 있을 때 특히 이 부분들. 근데 가급적이면 이걸 쓰지 않고 원래 위치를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local 대 local 있고 world 대 world가 있는데 음, 요거는 기본적으로 world 대 world를 많이 쓰는데 local 대 월, local은 회전 정보를 얘네들이 각자 기본적인 좌표가 다를 수 있잖아요. 위치가. 그 부분들을 고려해서 어, local 축으로 회전할 때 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제가 얘를 회전하니 백 퍼센트 그대로 쫓아오죠. 근데 축을 보면 local 축이 위가 X로 되어 있어요. 근데 다른 view에서 박스 하나 만들어 볼게요. 뭐 top에서 만들면 위가 어, Z가 되겠죠. 얘를 십, 십, 십. 자, 얘는 local 축에서 위쪽이 Z예요. 자, 이 녀석한테 한번 걸어 볼게요. 이 녀석한테 어, 이 add orientation 걸고 local 대 local. 그러면 얘를 회전해 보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위 Z, 어, Z로 돼 있네. 뭐 체크한 게 있나? Local. 얘는 원래 얘랑 축이 같아야 되는데 아마 거는 순간에 바뀌었나? 네, Z, Z. 아, 거는 순간에 바뀌었구나. 네. 거는 순간에 기본적으로 이 축방향 얘랑 같아지는데, 음, 그러면은 keep initial offset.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회전을 하면 이쪽, 이쪽 네, 지우고 얘를 링크를 걸겠습니다. 아, 이거, 이걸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어, local 대 local로 연결되면 서로 다른 축으로 회전해서, 그러니까 축이 바뀌어도 그 축대로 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아, 이게 그것 때문에 좀 그러네. 네. 그러면은, 어, 링크를 잠깐 걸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링크를 걸고, 그 다음에 orientation constraint를 걸겠습니다. 일단 축을 보면 얘는 위쪽이 Y죠. 어, 다 서로 다르네요. 예, 위쪽 Z죠. 이 상태에서 얘를 걸고요. 그러면 그대로 아직 Y를 유지하고 있죠. 얘는 Z고 회전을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local로 회전하면, 자, 어때요? 지금 제가 분명히 이, 이쪽은 무슨 회전일까요? Y 회전이죠. Y 회전을 하면 얘는 똑같이 얘도 Y 회전이에요. 근데 Y 회전이 좀 다르게 본 이유는 박스 방향이 달라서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local 대 local로 회전하려면 이 옵션을 선택하면 됩니다. 근데 뭐 이걸 굳이 쓰진 않고요. 보통 world 대 world를 많이 사용합니다. 뭐 이렇게가 이 orientation constraint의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이렇게 독립적으로 하나만 덩그러니 쓰인다기보다는 다른 컨트롤러랑 다른 어떤 기능들과 많이 조합해서 어, rigging이라던가 어떤 자동화 부분에 대해서 많이 사용되는 컨트롤러라고 보시면 돼요. 뭐 설명은 되게 간단했는데 뭐, 뭐 특별할 거는 없는 컨트롤러입니다. 뭐 되게 가벼워서 저도 어, 자주 쓰는 컨트롤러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리스트로 만들어지고요. 네, 그리고 리스트가 싫으면 여기에 상위에 orientation constraint를 두시면 어, 더 가볍게 orientation constraint를 쓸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얘를 특별히 어, 좌표 이동할 필요가 없다면 이렇게 root 단계에서 orientation constraint를 쓰시는 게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